네, 오늘은 익산에 위치한 용안 생태습지공원에 나와 있습니다. 용안 생태습지공원은 이렇게 보시는 대로 금강을 따라서 만들어져 있는 습지가 되게 크게 있는데, 그 습지에다가 이제 공원을 이렇게 조성해 놓은 거예요. 곳곳에 되게 이쁜 사진 스팟들이나 이렇게 산책 스팟들이 되게 좋게 많이 만들어져 있는데 인기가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올 때마다 사람이 너무 없어가지고 그래도 안 알려져 있는 게 아쉬워서 누군가는 이런 거를 영상에 담아봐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에 오늘 한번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 여기는 이렇게 바람개비길이 이 생태습지 공원의 약간 시그니처 포인트거든요. 어딜 가나 이렇게 바람개비를 보기가 쉬워요. 이렇게 바람개비 길이 여러 개 있는데 그곳들을 찾아가 다니는 것도 새로운 재미일 것 같습니다. 같이 한번 산책 해보시죠. 키코는 벌써부터 신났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넓은 데서 이렇게 싱싱한 풀냄새를 혼자서 맡을 수 있다는 게 일요일 오전 8시 정도 되거든요. 아직까지 사람을 못 봤습니다. 지금 저만 있는 것 같아요. 이 모든 공간에. 아, 풍경 너무 이쁘다. 저쪽에 이제 습지가 보이시죠? 저렇게 습지가 좀 넓게 되어 있는데 거기를 이제 삥 둘러서 이제 한 바퀴 도는 코스입니다. 실제로 소요 시간은 어느 정도 걸리는지 한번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좀 있으면은 강 옆을 따라서 걷는 길도 나와서 되게 이쁘고요. 이렇게 깔끔하게 콘크리트를 깔아 놨으니까 좀 더 걷기 편하긴 한 것 같아요. 강이 이렇게 보입니다. 이게 강길 따라서 옆에 이렇게 산책로가 있는데 여기를 아무도 몰라주시다니 <laughs> 슬플 따름입니다. 길 두 가지가 있네. 오른쪽은 왠지 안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고 왼쪽은 강 따라서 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와, 와. <laughs> 카메라로 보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. 길이 진짜 이쁘죠?
네, 이렇게 강 따라서 같이 이렇게 갈 수 있는 길이고요. 여기도 이쁘고, 한 바퀴 돌려면은 시간이 좀 꽤 걸려서 준비를 잘 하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안에 사실 다 좋은데 뭐 매점이라던가 뭐 카페라던가 뭐 편의점 이런 게 없어요. 그래서 마실 물이라든지 뭐 간식거리 같은 경우에는 챙겨 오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풀이 이렇게 많다 보니까 강아지용 뿐만이 아니라 사람도 해충 방지 스프레이나 뭐 이런 약 같은 것도 챙겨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저는 이렇게 겉으로 한 바퀴 삥 돌고 있고 안쪽을 지금 찍어드리고 있는 건데, 허락되지 않은 숲을 이렇게 뭔가 찍고 있는 느낌이에요. 사람이 정말 없는데, 사람이 없다고 해서 아예 뭐가 안 갖춰져 있거나 뭐 이렇게 정비가 안 돼 있는 건 아니거든요. 지금 쫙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표지판도 다 잘 돼 있고 가이드 맵도 돼 있고, 중간중간에는 포토존으로 할 수 있게 이렇게 벤치라던가 이렇게 조형물 같은 것도 다 해놨어요. 겉으로도 계속 돌 수 있는데 안쪽 길이 좀 더 이뻐 보이고 또 계속 겉에만 돌면 재미없을 것 같아서 지금은 이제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. 안쪽에도 되게 이쁘게 길이 만들어져 있어요. 되게 뭔가 만화나 영화에서나 나올 것 같은 <laughs> 그런 분위기의 길입니다. 와, 이쁘다. 이게 뭐지? 억새인가? <laughs> 아니, 카메라를 <laughs> 잠깐 꺼놓은 사이에 키코가 진흙이랑 물가를 <laughs> 발견해서 갑자기 글로 뛰어들어가지고 엄청 더러워졌어. 봐봐, 키코. 뭐야 이게? 진흙 모래 범벅이네. 너 가서 목욕해야겠다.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잠깐 카메라 끄고 여유 있게 좀 걸으려 그랬더니 그런 여유를 허락을 안 해주네.
지금 보니까 처음에 차 대놓고 출발을 딱 했던 지점에서부터 딱 반대 정도 온 것 같아요. 정확히 한 반대편 정도 온 것 같고요. 자, 지금 저희가 시작한 지 한 35분 정도 됐고, 그 다음에 한 2km 정도 걸었네요. 햇빛 방향이 이제 반대라서 얼굴도 덜 따갑고 영상도 이쁘게 잘 나오겠네. 집에서 키코 얼굴을 한번 중간 점검 해볼까요? 키코,
여기 진짜 이 흙 묻은 거 봐. 이거 뭐야 이게 지금. 아? 어떻게 집에 가서 목욕할까요?
집에 가서 봅시다. 지금 저희가 지나온 데가 이제 강들을 볼 수 있는 전망대 코스였고, 이제 연못 쪽으로 가고 있어요. 워낙 넓게 잘 조성이 돼 있고 안쪽에도 이렇게 저렇게 갈래길이 되게 많이 돼 있다 보니까 원하시는 대로 그냥 코스도 짜 보시고, 오늘은 좀 짧게 하고 싶다, 오늘은 뭐 길게 하고 싶다, 그 기분에 따라서 맞춤식으로. 이 길이 사실 느낌상으로는 제가 뭐 가본 적은 없지만 약간 그 순례자길? 산티아고 <laughs> 순례자길이 그만큼 되게 좀 뭐랄까 이국적인 분위기가 좀 있습니다. 사실 지금 저희는 용안 생태습지공원의 나름의 하이라이트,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바람개비길, 마무리로 이 바람개비길을 가보려고 합니다. 여기 진짜 이렇게 연못이 되어 있구나. 반대쪽에는 저게 뭐지? 라벤더? 아, 이 꽃을 진짜 1도 몰라. 자, 바람개비가 가득한 언덕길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키코는 먼저 알고 올라가네요. 우와, 우와, 우와. <laughs> 진짜 예쁘다. 수십 가지, 수백 가지의 바람개비들이 양옆으로 이렇게 세워져 있고요. 오른쪽으로는 저희가 지나왔던 이 생태습지공원 길이 있고요. 그리고 왼쪽으로는 슬슬 이제 가을 준비를 하는 논밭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
제가 가장 사랑하는 길이에요. 여기 이제 마지막 바람개비 길쯤 나오니까 드디어 사람을 만났습니다. 그래도 여기를 좀 알아보고 와주시는 분들이 <laughs> 계셔서 다행이라 그래야 되나? 바람개비랑 이렇게 억새 숲이랑 연결할 생각은 어떻게 한 거지? 참 똑똑하네. 하기에 좀 좋은 길인 것 같습니다. 뒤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멀리 저쪽 산도 다 보이고요. 그래서 네, 이제 바람개비 언덕에서 내려와서 돌아가는 길입니다. 중간에 이렇게 이게 무슨 꽃인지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 꽃이 굉장히 예쁘게 많이 펴 있거든요. 지금 카메라로 다 안 담길 수도 있는데 굉장히 넓게 조성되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마무리 마지막에 있는 이렇게 축구장까지 와 봤습니다. 주차장이랑 연결되어 있는 곳이어서 사실상 이제 마무리 최종 목적지라고 보시면 되고요. 이렇게 오늘의 산책 마치면 될 것 같아요. 제일 긴 코스로 이렇게 돌았는데 시간은 64분, 길이는 한 3.7km 정도 걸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. 다음에는 또 재밌는 곳으로, 이쁜 곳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. 키코 안녕. 키코. <laughs>